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양팀 전력상 투수전이 될 것 같습니다만
정민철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빠른 볼과
삼진, 삼진, 타석에 야구 천재 강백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좌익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절묘한 중간에서 1루에서 박병호가 타석 쳤습니다. 높게 수비수 아쉽게도 이번 이닝 별 득점 없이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쳤습니다. 1루 아웃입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수비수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1루 아웃됩니다. 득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쳤습니다. 타구 우익수 쪽 절묘한 코 2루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
도루 실패입니다. 주자가
한국을 대표하는 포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중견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백인천 선수, 초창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절묘하게 수비수 공을 2루
빅보이 이대호 선수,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팔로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쳤습니다. 내야 수비수 유격수 잡았어. 1루
장효조 선수, 과연
삼진 타자 삼진으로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우익수 중계 플레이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우익수 2루 2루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가 수비수 공을 커트한 1루에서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
담장 너머로 오늘 2타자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하, 이
김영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LG의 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우익수 2루 오늘 1타수 1안타 쳤습니다.
타격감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2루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배트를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운 찬스를 바로 득점으로 연결하는 응집력. 오늘 2타자 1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쳤습니다. 수비가 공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내야 수비가 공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1루 아웃! 아웃입니다. 양팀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 6 1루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 중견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저 투수 공을 넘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유격수가 양팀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중전 2루 2루. 오늘 1타수 1안타.
전타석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감독이 고심 후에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조
직접 높은 공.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가 공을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해서 오늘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중간에 스커트. 오늘 2타수 1안타. 쳤습니다. 수비 1 아웃 아웃됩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 1루수 아웃됩니다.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우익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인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좌익수 잡아 외야에서 1루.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대성 불펜 주대성 선수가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안타 안 2루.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절묘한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컨디션이 좋으면
쳤습니다. 수비수 유격 아웃됩니다. 경기 종료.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